또 영상을 또 올립니다. 오늘은 구월 십일일 월요일 또 자정입니다. 역시 오늘 달라진 게 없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. 삼십만 원 출금을 또 완료를 했고 거래 내역입니다. 걸어놨던 것들 몇 개 팔리고 그랬습니다. 의미는 없고요. 하이파이 뭐 이런 거 올랐는데 뭐 역시 비트 움직임 없고요. 어, 딱히 특별한 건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이만 오천칠백 마찬가지죠. 경마도 별로 없는 것 같고 계속 어, 조용한 그런 순간입니다. 주말인데 코인 얘기는 별로 없고요. 음, 대한민국 여전히 흘러가는 방향 이런 것들이 가장 또 크겠죠. 그래요. 일단 지금 요 핫한 것 같은데요. 코인 유튜버 이제 카카오 저격했다. 카카오는 어떻게 코인을 파는가, 요 책 얘기가 아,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기사도 있지만 내용을 봤을 때 상당히 괜찮아요. 그리고 피디에프 파일도 있으니까 한번 꼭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코인을 하든 안 하든 이 내용은 꼭 봐두는 게 좋습니다. 정말로. 네, 그리고 코인 하신 분들도 보면 당연히, 아, 이 제목이 안 나오네. 네, 같은 내용입니다. 아, 그래가지고 이 내용을 지금 한 글인데 상당히 긴 글이니까 꼭 읽어보신 다음에 관련된 내용을 봐야 아, 우리는 안 나올 수 있죠. 클레이튼이나 위믹스 같은 거예요. 같은 방식입니다. 정말 위험한데 투자하신 분들은 현실을 부정, 부정하고 싶겠죠. 근데 예, 그랬다간 더 문제가 됩니다. 어, 대한민국 사기 얘기가 가장 크죠. 뭐만 해도 전부 다 사기. 사기에 안 걸리는 아이템이 사실은 없기는 해요. 그래서 사람들이 환멸을 느끼고 많이 또 포기하고 되는 것 같은데요. 일단 오늘도 지금 달러 재미 보자 이래서 수백 환차기 폰지사기 이래가지고 부유층한테 아 너무, 너무 많이 해먹었다. 스무 명한테 거의 사백칠십억이면 이난 얼마나 해먹은 거야 이거. 아, 하여간에 자기 뭐 무슨 뭐 권력을 얘기하고 부를 과시하고 뭐 뭐 하고 다니는 외모나 뭐 치장하는 것들 과시하는 그런 인간들만 걸러도 진짜로 예, 웬만한 사기는 막을 수 있습니다. 아예 사람 취급을 하면 안 돼요 진짜로. 예, 뭐 미국 대학 교수를 근무 <laughs> 이런 건 난 돈 많아요 이런 식의 하는 얘기를 하는 인간들 정말로 예, 사람 취급하면 안 됩니다. 다 그 내용인데 사실 이런 사람 되게 많아요. 아이템만 다를 뿐이지 일단 사기치기 위해서 자기를 잘 꾸민 다음에 접근하는 그런 인간들 조심해야 됩니다. 부동산 얘기입니다. 지금 중개 보존만 없어도 어떻게 보면 전세 사기 막을 수 있는데 나이 드신 분들 직업 때문에 표 때문에 못 그만둔다라는 얘기죠. 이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인간들이 나와서 방송에 나와서 다 사기 헤쳐먹고 공인중개사도 없어요. 또 없는 사람 오히려 중개사, 중개사 있으신 분들은 조용한 것 같고 그냥 일반 평범한 복장이고 이런 이런 사람들이 예, 중개 보조원들이 오히려 잘 보여야 되니까 머리에 무스 바르고 옷 입고 뭐 내가 돈이 많아요 어쩌고 그런 짓거리 하는 것 같아요 진짜로. 예, 그러면 조심해야죠. 뭐 어떤 분야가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. 요즘 자영업자분들 탕후루집이 핫해요? 뭐 이래가지고 이런 글이 올라왔네요. 음, 전 솔직히 먹어본 적이 없어요. 근데 누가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잘 나온다고 합니다. 근데 금액이 좋아요. 천에 사, 오에서 사십? 인테리어 얼마 들어갔으려나? 근데 어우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자영업은 항상 그 아이템이라는 게 계속 바뀌니까 주기적으로 그 선에 최대한 뭐 수익을 내려고 하시겠죠. 요즘부터 이런 게 핫한가 보네요. 좀 탕후루 먹어본 적도 없고 먹을 생각도 별로 없습니다. 요소수 문제 급등하거나 재고 바닥 뭐 좀 올랐다고 하는데 더 올라갈지 아니면 어, 한번 보시죠. 뭐 다른 수입처가 또 있다고 하는데 모르겠습니다. 대전에 또 한 명의 교사분이 사망하셨죠. 근데 너무 심한 게 이 부모가 악성민원 거의 사 년 동안 괴롭혔나 봐요. 그래가지고 근데 그 학부모의 음식점이 바르다 김선생 리전 뭐 이런 곳이라고 합니다. 사 년 동안 야 너무 심해서 이거 인간이 아니야 이거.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너무 예, 분노가 차가지고 막 그 가게 앞에 테러하고 막 그러니까 여기라고 합니다. 좀 대정 뭐 여기 또 무슨 어, 김밥집하고 무슨 헤어라고 하는데 이게 누군지를 알아야지. 이게 그만두고 나가면 뭐 하냐고 딴 데 또 차리면 그만인 건데. 아, 옆나라 일본 같은 경우에는 범죄자가 나오게 되면 뭐 이선 좀 범죄라고 하면 좀 그렇습니다만 범죄에 관련된 사람들 전부 다 오픈하고 직업, 사는 곳 싹 다 오픈을 하는데 대한민국은 그런 게 없어요. 좀 안타깝죠. 미래에 인구가 없다 보니까 소아과 의사분들 지원이 적지만 지원이 줄어들더라. 이분도 똑똑, 똑똑하신 분들이니까 아는 거죠. 뭘 해야 될지를. 예, 그래요. 참 씁쓸한 미래가 되는 것 같고, 코로나 후유증 공포 상반기에만 거의 칠십만 가량 자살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코로나 때문에보다도 어떤 경제적인 어려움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연관된 그런 거죠. 총 합해서 자살도 늘어난 것 같고, 마지막 얘기입니다. 조폭 두목 장모 아, 수년치가 가서 야 근데 이거 황당한 게 여기를 라이브 방송을 할 생각을 했냐? 음, 근데 결국은 한 애도 예, 못 때리지 이렇게 막 놀리고 이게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얼굴이 나오게 되니까 아, 이 자기 한 이런 싸움이나 어떤 범죄가 다 그대로 녹화돼 버리니까 그래서 함부로 못할 거다 생각을 한 것 같은데 결국은 이 사람도 범죄자예요. 예, 똑같은 사람이고. 어, 그런데 이런 식으로 범죄를 한 사람한테 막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그런 걸 까발리는 식의 그런 방송으로다가 돈을 번다. 참 조회수에 목숨을 건 그런 문화가 정착이 되게 되면 참 좋을지 안 좋을지 모르겠습니다. 예, 황당한 상황이고요. 이상입니다. 지금 분위기는 그냥 그렇습니다. 그래서 또 하락도 아니고 뭐 상승도 아니고 그렇습니다. 계속 횡보를 하는데 과연 또 예, 오늘 밤, 오늘 밤에 또 어떠신지 좀 지켜보시죠. 돈들 많이 버시고요. 내일 또 예, 화이팅 하시죠. 감사합니다.